안녕하십니까. 울산부동산TV를 운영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 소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사무실에 있어 가까운 곳에 이와 같이 도시농부를 즐길 수 있는 곳에 또 앞으로 창평동, 송정동 그린벨트가 해제가 된다, 여러가지 도시 재개발한다라는 좋은 호재거리가 많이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오늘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투자해도 좋은 곳, 도로하고 접속된 곳에 토지가 나왔다 해서 제가 좀 찾아가 보고 있는데요. 좀 영상을 빨리 돌려보면 이렇게 쭉 가깝게 저희 사무실하고는 뭐 한 2, 3분 거리에 있거든요. 바로 이렇게 돌아가 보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지금부터 이제 내려보면 바로 요 땅인데요. 바로 여기 땅이 한 필지입니다. 한 필지가 총 얼마에 나왔냐 하면 총 663평 정도 되거든요. 663평인데 전체 다 사면 좀 부담스럽다면 일부 분할해서 살 수도 있는 그런 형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분할을 한다면 제가 이제 이 분할은 이 동네에서 많이 해봤기 때문에 많이 아는데, 분할을 어떻게 하는지를 제가 이제 보여드린다면 잠시 멈춰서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제 논으로 이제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밭을 사용하고 있는데, 바로 여기까지 아까 초입에서 봤던 요 부분만 산다면 243평 정도 됩니다. 243평 되고요. 근데 LH공사에서 뭐 협의택지라든지 그런 거 등등 받는다 그러면 243평도 충분하거든요. 그런데 뭐 농업 경영체 등록한다든지 농업 이제 조합원으로 한다 그러면 한 300평이 넘어야 되거든요. 이 300평이 넘다 그러면 이제 제가 어디까지를 잘라 드리고 싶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 밭하고 논으로 쓰고 있는 경계, 바로 요 부분입니다. 바로 요 부분을 까지가 하면 바로 이쪽 위아래로 한다 그러면 333평 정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34평 정도 되고요. 전체는 요것이 전체 다, 요까지 아니 한 필지인데 요 전체 다 하면 이제 663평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이제 아까 보시다시피 이 한가운데는 밭으로 이용하고 있고 양쪽으로 이제 논으로 이용하고 있는 그인데, 이게 바로 여기 도로하고 접속되어 있기 때문에 뭐 맹지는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제 송정리 논이 좀 발전되고 도로하고 접속된 곳이 잘 안 나와 있는데, 이거 따끈따끈한 물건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끝까지 가서 지켜보고 있는 그런 모습, 바로 저 끝까지 이런 모습을 가끔 도로하고 이제 접속되어 있다고 제가 좀 설명해 드린데, 중요한 거는 이제 가격이겠죠. 가격인데 이제 평당 140만 원 선에서 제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요보다 좀 더 많이 호가를 했는데, 좀 그래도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를 찾아오시면 뭔가 좀 싸게를 해드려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140선에서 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렇게 자를 수도 있거든요. 요렇게 자르서 요쪽에 갖고 요쪽으로 가지면 된다. 그러니까 총 663평이니까 요쪽을 갖는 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333평이니까 요쪽 분은 얼마냐면 330평 정도 되겠네요. 그렇죠? 아니면 또 이쪽 분을 또 뭐 예를 들어서 이쪽 분을 내가 여기까지 다 갖겠다라고 생각하고도 다 되겠죠. 그렇죠? 요 평수가 좀 상당하게 되니까요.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로 요 밭이 정확하게 따져보면 한 90평 정도 되거든요. 90평 되니까 요쪽 모양이 이제 243평 정도 되고, 여기가 밭이 90평. 그러면 요쪽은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총평수가 330평 정도 되거든요. 토탈 합하면 이제 663평인데, 요 밭을 이제 어느 분이 갖고 가시냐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죠. 그죠? 이쪽 분은 나는 작다 했으면 90평까지 사면 되고, 합하면 이제 아까 말한 대로 333평이고, 이쪽 분은 이제 330평 되겠죠. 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쪽 분도 다 90평 다 밭을 활용하고 싶다면 뭐 그러면 420평 되겠죠. 그죠? 가격은 평당 이제 140만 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계산은 평당 140만 원에서 가격을 조절하면 되겠죠. 그렇죠? 가격을 이제 계산을 해보면 난 243평 뭐 보상받는 데만 주안점을 가겠다라고 하면 243평 정도 하면 가격은 3억 4천 정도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3억 4천 정도 되고, 이제 이쪽 330평만 만약에 하겠다라고 하면 4억 6천2백 정도 되겠네요. 그렇죠? 4억 6천2백이고, 90평은 1억 2,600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3억 4천, 1억 2,600, 4억 6,200을 감안해서 가지고 나 이쪽 거 요렇게 조합해서 사겠다, 아니면 요렇게 조합해서 사겠다, 아니면 전체를 다 사겠다, 아니면 요것만 사겠다. 근데 밭은 이제 나중에 90평 갖고는 이제 안 팔리시니까 밭만 따로 사기는 좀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통상 분할하게 되면 요 가운데만 분할을 해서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순서대로 분할을 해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지도를 보고 좀 개발 호재를 좀 말씀드린다면, 오늘 또 내부 지도를 통해서 잠시 살펴봐 드린다면, 이제 울산에도 수소 트랩이 이제 1호선이 국회에서 방영됐고 건설에 착수를 했는데, 2호선은 이제 울산 송정지구를 관통하거든요. 울산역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오는 걸로 지금 설계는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와서 이제 장생포까지 야암상거리까지 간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이제 울산은 1호선이 이제 요 횡으로 태화강까지 이렇게 되고, 2호선은 이제 북울산역에서 송정지구를 거쳐서 야암상거리까지 묶는 횡과 종으로 이제 도시가 발전된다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이 2호선의 스타트가 바로 송정지구, 송정창평동, 송정동 창평동인데, 제가 보여드렸던 토지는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까 현황을 살펴 봐 드렸다시피 노 모양은 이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좀 생겼습니다. 가운데 이제 밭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밭으로 이용하고 있고, 다시 정리해주면 전체는 이제 663평이다. 요 논으로 된 건 243평이고요. 논은 요 그중에 밭으로 하고 있는 거는 90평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요거는 이제 330평이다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이쪽 부분이 좀 작으니까 여기 333평으로 이제 하면 좋지 않겠냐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요 바깥 포함 되겠죠, 그쵸? 이제 이 점을 생각하셔가지고 가격은 아까 만들어 한 평당 140으로 계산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면 되고, 어차피 이제 분할을 해야 되니까 다 사면 좋은데 분할하는 거는 저희 혜원 부동산 중개연구소에서 저희 책임지고 분할해서 분할하는데 저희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분할해서 원하는 필지대로 저희들이 많이 매매를 성사시켜 드린 바 있기 때문에 그런 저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곳에 아까 보여드렸던 그 장면인데요. 왼쪽으로는 현재 현황은 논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 가운데 제 밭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 우측은 다시 논으로 이용하고 있다. 한 필지다. 한 필지인데 현재 그 663평을 다 살려하면 9억이 넘으니까 부담스럽다면 이 반 정도 나누어서 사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물론 좀 나중에 논으로 전부 다 이용해야 되느냐 그런 건 아니고요. 우리가 지목상한 농지는 과수원과 밭과 논은 별도의 신고 절차 없이 얼마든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밭은 밭으로 영원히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논은 또 논으로 영원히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얼마든지 지목 변경이 가능하고, 또 지목 변경 안 하고도 내가 임의대로 농사만 지으면 된다. 밭농사, 논농사 상관없이 구분하지 않냐고 지으면 된다라고 생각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그린벨트 지역이니까 50전 이상만 돋구면 신고를 해야 되니까 50전 안 돋구고 50전 밑으로만 하여튼 흙을 좀 더 부어서 밭으로 도시농부를 하면 좋겠죠. 그렇죠? 이와 같이 농막을 지어서 내가 소급장난 형식으로 여기 송정지구 아파트에 가까운 곳이 있으니까 참고를 하면 어떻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참고를 하셔가지고 관심 있는 분 저희 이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로 울산 052-292-8949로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이 땅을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이 금융도 알선해 드리고, 금융 알선해 드린다는 것이 돈을 받고 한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자금을 조달을 쉽게 할 수 있는지 그걸 무료로 상담을 해 드린다는 바로 그런 차원입니다. 좀 멀리 보시다시피 아까 경계선은 바로 여기입니다. 경계선은 여기니까 바로 요 부분이 아까 말한 대로 243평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적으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동네뿐이거든요. 동네뿐이기 때문에 아주머니가, 우리는 아지매라는데 아지매가 직접 저 안다고 해서 찾아오셔서 이제 땅을 팔아서 좀 노후 자금을 쓰겠다고 하는 분이니까 좀 관심을 가져서 좀 주위에 많이 홍보를 해주시면 감사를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